안녕하세요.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집은 야당 역세권 현장인데요. 야당동에서도 위치가 가장 좋은 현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3개 층을 사용하는 단독주택 같은 복복층 현장을 촬영을 나왔습니다. 자재도 좋은 자재로만 사용을 하였고요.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야로호수길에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고요. 여성분들이 밤길에도 안전한 위치입니다. 외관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한 동에 지금 4세대만 있고요. 지금 딱 한 세대만 잔여로 남은 현장입니다. 드라마를 촬영한 현장이어서 더욱 유명하기도 하고요. 계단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은 주거 공간으로 방 3개가 몰려 있고요. 마지막 층에는 이렇게 야외 테라스도 있는 이런 복층 어떠신가요? 역세권에 위치 좋은 이런 복층 알아보셨다면 바로 낭만저택에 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복복층 구조로 방이 4개 있는 현장입니다. 욕실도 4개가 있고요. 지금 현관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팬트리룸 공간이 있어서 골프백 아니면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합니다. 3개 층을 통째로 쓰는 단독형 복복층입니다. 지금 이제 맨 아래층 1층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그리고 게스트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현관 옆으로 좀 작지만 알차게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비데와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의 천정에는 에어컨하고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도 크게 막히지 않은 구조고요. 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야당역은 걸어서 한 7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TV 자리에는 타일을 설치해서 깔끔한 모습입니다. 소파 자리에도 채광창을 두어서 답답하지 않은 구조고요. 계단 옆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을 짜주었는데요. 이렇게 여유 공간에 수납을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또 있습니다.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에 식탁자리 여유롭게 나오고 있고요. 옵션은 풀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상판은 대리석을 써서 좀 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이렇게 환기창이 양쪽으로 포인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또 주방에도 따로 별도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계단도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에는 주거 공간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안방과 메인 욕실, 반대편으로는 이제 작은 방 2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각 방에는 천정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양창 구조로 개방감 좋고 성인이 쓰기에도 무리 없는 사이즈의 첫 번째 방입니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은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2번 방만 온도 조절기가 없는 것 같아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에어컨 온도 조절기 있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이제 거울 같은 거 설치하시면 화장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드레스룸 대신 안쪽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5칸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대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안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은 거실이고요. 거실 천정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크게 막히는 거 없이 개방감이 좋고요. 이제 2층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비데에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욕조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반이랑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3개 층을 쓰는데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젊은 분이나 또 식구수가 많지 않으면 좀 적합하지 싶습니다. 3층에는 거실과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이제 마지막 3층이다 보니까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빌트인 되어 있고요. 3층 공간에서 굳이 밑에까지 내려가지 않고 간단하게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까지 사이즈 깊숙이 잘 나왔고요. 이렇게 환기창, 샤워 충분히 가능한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이제 이 공간은 뭐 거실 같은 공간인데 이렇게 각자의 니즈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층에는 테라스가 있으니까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층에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이쪽으로는 이제 테이블 같은 걸 좀 놓을 만한 공간이 나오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 수전, 전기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또 이렇게 길게 있기 때문에 뭐 테라스가 굉장히 크다 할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는 사용은 편하게 하시고요. 지금 보시면 저쪽이 야당역 쪽이고요. 저기 보이는 쪽은 운정역 쪽이고 저쪽으로 스타필드가 들어옵니다. 야당 역세권의 단독주택형 복복층 현장 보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도 좋고 좀 희귀 매물이에요. 위치 좋고 이런 약간 좀 이렇게 독특하게 나만의 공간을 마련하고 싶은 분들, 오늘 영상이 직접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 낭만저택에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